아니 왜 아무도 안 깨져? 씨발.
꼭 말을 안 들어요.
총발견.
앞쪽을 정찰한다.
뭐야, 여기 안에 있다.
재장전 중.
없네.
재장전 재장전 중. 장벽 설치.
그래 만사 그 에임이야.
이겼다 이겼다. 나 고스트 들었다.
독장막 작동.
오른쪽 오른쪽.
아 너는 왜 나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혜인아 삼백 원이라도 주세요.
독장막 해제.
하고 여기 숨는 거 어때요?
스파이크 설치.
어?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이를 제대로 처리하려면
맛있네?
클러치는 상추부.
직접 하는 수밖에.
현수청 맛있네.
바이퍼, 아주 과격한 과학자로군.
뭐 하시는 분이니?
가자 가자.
자, 밴달 될게요. 세게 가야지. 그래서 누나 밴달 들어.
아, 나 펜달하기 싫어.
어어 연습해야 돼. <clears throat>
이거 잃어버리면 끝장 아니야?
뭐 잃어버린 썰이는 가야지 뭐.
<laughs>
재장전 중.
그래, 나 빼.
역시야 확보. 놈들이 저기 있다.
고생했네. 간다.
안에 세이지 있다.
재장 재장전.
그럼 없어. 나 이거 공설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치 완료.
개피 개피 쏘가 쏘가 팔십.
여기야. 누구 목을 먼저 조여줄까?
갑자기 그거 생 그거 해보고 싶다. 나 튕겼다 하고 다시 들어간 다음에 어차피 아이디 똑같으니까 쟤 못 알아보지 않을까.
탈출.
<laughs> 맞네.
근데 이, 이 판으로 못 들어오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 끝나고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하고
움직이자.
아.
어차피 아이디 똑같잖아.
근데 그거, 이거 올리면 플랫 뜨고 막 이런 거 나오지 않아?
적 레이즈를
다이아.
친추를 해야 돼.
진짜 안 받았어?
처치할게.
어.
아, 스파이크 오빠야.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우리 엄마가 없어?
깎아? 깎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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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독장막 작동.
눈을 가려.
아.
날아볼까?
독장막 해제.
아, 다 파니끼냐.
독장막 작동. 독장막 해제.
A 지점 적 발견.
하나 처치.
진심 근데 재우 형 아이디 바뀌더니 뭐야?
한 명 남았습니다.
이 누나 왜 이래? 재우 형 아이디 바뀌더니 뭔가 실력이 너프 먹었는데?
스파이크 설치.
못 볼 걸 봐버렸네.
누나 아까처럼 가, 그, 그, 내리막으로 가요?
응. 아, 알지 않을까, 쟤?
스파이크 설치. 궁극기가 준비됐다.
예, 아
아니야, 이 층 맞지? 올라가.
그거 붙어있으면 억각, 억각돼서 누나가 유리해요. 아 불리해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불리해요. 예, 이렇게 하면 유리해요.
왔다, 왔다.
오빠 맛있는 공이니?
심장이 얼어붙어. 간다.
자, 오빠 밴달 한번 쓸래? 나, 나 궁 쓸게.
그래서 나 칭찬받은.
어이가 없네 씨발.
영대씨야.
간다. 가자 가자.
여기 그럼 다이가, 다이아 겸 부계인 사람은.
계속 밀고 나가자고.
저도 원래 경쟁전 하고 싶어요 씨발.
간다. 움직이자. 지름길이다.
앞쪽 정찰 중.
독장막 작동.
아, 씨발!
시도 탈출.
사이트 안에 둘이야. 세이지 있어.
조심해. 조심해. 간다.
익히는 게 좋을걸.
아 재우 형 내 킬인데.
독장막 해제.
드론 출격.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재장전 중.
참, 지랄하네. <laughs>
순간의 승리였지.
얘네 버튼을 많이 들었구나, 이번.
이제 영원으로 만들자.
현수, 현수 스킨 줘?
아니 나 계속 저지 쓸 건데.
간다.
너 아까 밴달인가 했더만.
어찌 그것도 못 샀어 제대로. 뭐야 쟤 왜 이렇게 뭔가 상대 뭐 비난하는 그런 거 안 좋아.
가자 가자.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이거 손에 진짜.
재장전.
앞쪽을 정찰한다.
재장전 중.
와, 이걸 뺀다고?
이동 봉쇄.
독장막 해제.
재장전.
아, 백이십 나이스. 어우, 쉣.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왼쪽. 이다운.
연결부 하나.
친절을 베풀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잘해.
라스트 나무.
시야를 무덤으로 보내버려. 여기야. A에서 적 발견. 실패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 걱정 마. 분명 너도 쓸모가 있을 테니.
나 진짜 말 안 했는데.
간다. 번개의 짜릿함을 선사하마. 움직이자. 궁극기 준비. 자, 가자. 이렇게.
지역시여.
너무 느려. 장벽 배치.
네 상대는 나.
오케이, 아이소라.
한 명 남았습니다.
설치.
졌어요.
여기야.
제 까빠 까빠 생겼어요.
저거 핑 누구야?
나 핑 안 찍었는데?
나야.
젠장. 어?
이거 되도록이 깨주고.
반응 속도가 너무 좋은데? 아니, 걔 아니라 재호 형.
적 소바의 영혼을 짓밟아 주겠어.
그라핑, 그라핑 한 김에 총 하나 사줄게. 사줄게, 사줄게, 현수야.
돈이 필요해. 정말 고마워.
애들 같지가 않네.
그러니까 은호 같아. 은호 생각나게.
예, 더 오래 같이 하고 싶다.
쉬는 시간 끝. 가자. 저기.
도망칠 곳은 없다.
재장전 중. 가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호 형 저 때문에 죽은 거예요?
잘 가라. 무기 발견.
시야 확보 중.
나 원래
일로 와요.
아, 그래요? 나, 나, 나 때문에 죽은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하지만 그 애를 안 데리고 살 수 있었어.
전투는 목적을 위한 수단.
아, 씨.
우리가 바로 그 수단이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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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총이다.
간다!
뭐야, 얘 총 갖다 버렸는데?
실력을 보여줘.
총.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쟤도 어른인데 초딩이 좀 즐기는 거 아닐까?
독장막 작동. 독장막 해제.
우리 총알이 있어?
A 지점 적 발견.
여기야.
<laughs> 총알이 남았더라?
폭탄 받아라!
와우.
저리 비켜.
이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여긴 나온 걸 후회하게 해주지. 재장전.
나 궁 쓴다.
집중하자.
<laughs>
재장전 중. 앞쪽 정찰 중. 재장전 중 찾았다.
발견. 궁극기 준비 완료.
어,
여기야. 간다.
설치 완료. 독장막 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안 쓸게.
무결점 플레이.
영 할만 안 나겠어.
안돼. 총 먹어야 돼 씨발.
적의 눈을 똑바로 무시하면 정확하게 쏠 수 있지.
먹었다.
카트라이더 이십 년 했대.
그래서 발악 버튼 온.
미지의 영역으로 가자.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궁 있다. 아이소 궁 있고.
아우 그물 진짜.
무덤으로 보내버려. 놓쳤어. 이동. 재장전 중.
독장막 해제.
재장전 중.
센서 파괴.
네 상대는 나. 날아볼까?
잘해.
독장막 작동.
아이씨.
줄로 분리되었어.
비키는 게 좋을걸. 독장막 해제.
어.
스파이크 설치.
바로 있다.
응, 잘해 괜찮다.
뭐, 어, 어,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무 누나 나무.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그렇지 서튜브 두 번째 영상.
우와.
와 아니 존나 잘하는데 방금? 아니 바- 아, 방금 플릭 샷이 뭐야?
이게 바이퍼야. 알겠어?
아니 에임으로 이겼잖아요. 캐릭터 캐릭터를 응용한 게 아니라.
이게
아니 근데 방금 진짜 에임, 에임이다. <laughs> 저 사람 말하는 거.
어떻게?
오버워치다 오버워치.
<laughs>
총, 총 사줄게.
어디 한번 발버둥 쳐봐.
앞쪽을 정찰한다.
저분도 죽이네.
씨에스 적.
날아볼까? 제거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치 완료.
이거 너무 학, 학, 학살하는 거 아니냐 우리?
떠든 치겠다.
전반전 최종 라운드.
학살하는데? 우리 수비 때 좀 져야겠다.
돈 좀 있어?
총 발견.
여기 무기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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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야. 여기 총 발견.
지하 확보 중.
독장막 작동.
사이트 뒤쪽 없어. 낚시 없고.
드론 간다.
독장막 해제.
여기 있다.
여기야.
이동 봉쇄.
스파이크 설치. 아직 준비.
나이스.
연료가 없어. 연료가 없어.
여기 셋인데요, 씨발?
독장막 작동.
이거 맞네?
여기
아니 뭐해?
여기 <laughs>
형님 내려줄 수 있어?
아니 다
독장막 해제.
아니 C설인데 씨발 왜 여기 있냐고 저 개새끼들은.
못 다.
여기야.
센서가 파괴됐다면.
독장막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얘 잘한다 얘는 에임이.
여기야.
이거 다 빼도 되겠다. 상현아 피.
와.
적을 모두
아니 잘한다.
공수 교대.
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
가자 가자.
운도 좋네.
탈출.
라고 구, 구길이 말하고 있다. <laughs>
얘, 아, 얘 진짜 착하시다. 저런 거에 대해서 딜도 안 넣잖아. 저거 봐. 야! 진짜 착하다.
애긴가 보다.
못 죽어 산다니까.
착한 애기.
A 조심, A 조심.
독장막 작동.
내가 내려가 있어. 나이스.
독장막 해제.
야 만상아 칼찌하러 가자. 아 걸어 빨리.
나 현수 말 들고 칼 들고 간다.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노다지야. 야 노다지야. 씨발 노다지야.
<laughs> 가시마 개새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쪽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A 지점 스파이크 발견. 재장전 중.
<laughs> 씨발 너나
재장전 중.
오빠 가지마! 가지마!
네, 거기 위에 필이래요. 거기 위에다가 그 원웨이 까는 것 같아요.
아, 뭔 머리, 몸통, 발 다 맞냐?
팀 A.
아.
아, 칼찌 존나 웃기네.
비참할 지경이야.
노다지 씨발.
<laughs>
매치 포인트.
끝까지 숨통을 조여줘.
벌써 매치야?
아쉬워요? <laughs>
아쉽다.
야, 만석아 또 가자.
움직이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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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다 활 던지고 상황 체크하거든? 기다려봐.
오늘 쓰러지진 않겠어.
B?
독장막 작동.
어, 씨발.
아니, A다.
아, 이래. 가자. 아, 설마 학습 능력 향상됐겠지, 현수야.
그럼 내려간다.
그치?
독장막 해제.
지식이 설마 죽겠지. <laughs>
여기 조심.
학습 능력이 향상이 안 됐는데?
독장막 작동.
<laughs> 오오, 향상됐다. 하지만
독장막 해제.
오 씨발!
그래, 잘 봐.
아, 아, 나 맵 보다가 A 계단 하나 들어갔다.
야. 재장전 중.
앞에 있을 것 같은데?
갈까?
저기.
이쪽에 있을 것 같아 뭔가.
갈까? 바로 앞에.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그치.
오호.
수비팀 승리.
아, 야, 칼찌가 존나 웃겼네 씨.
<laughs> 씨발, 노다지. 이지랄.